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그 추가적으로 남은 부분 해설 강의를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몇 번을 볼 거냐면 십팔 번을 볼 건데요. 십팔 번을 봤더니 이제 다음 표는 제품 생산에 따른 공정 관리를 나타낸 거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르면 어떻게 되겠느냐, 이렇게 들어가 있죠. 지금 보면 음, 가나다가 있는데 공정에 대한 이 부분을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A 같은 경우에는요, A 같은 경우에는 선행공정이 없죠. 선행공정까지 걸리는 시간은 뭐 이 분이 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B로 넘어갈 건데요. B를 넘어갔을 때 B를 지금 가니, 가니까 어, 절삭 가공에서 A가 지금 몇 분이 걸리게 되냐면 이 분이 걸리게 되고, B에서는 몇 분이 걸리게 되냐? 삼, 어, 삼 분이 걸리게 되죠. 그럼 여기는 이제 이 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A에서 B로 넘어가는데. 그죠? 그 다음에 연삭 가공으로 넘어가는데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는 이쪽으로 다시 C도 동시에 넘어가게 되죠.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이 몇 분이 걸린다는 얘기냐? 여기는 A에서 부품 선정해서 이 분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 A에서 B로 넘어갈 때 지금 몇 분이 걸리고, 여기는 삼 분이 걸리고, 여기는 얼마가 걸려요? 오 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B, C가 마무리되면 조립을 해야 돼서 이게 어디로 가? D공정으로 가죠. 이게 몇 분이 걸려? 사 분이 걸리고, 그 다음에 이게 제품 검사가 어떻게 돼요? 이로 가는 거야. 이 분이 걸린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자, 이걸 가지고 해석을 해볼게요. 그러면 전체 공정을 완료하기 위해서는 이십 분이 걸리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거 보면 알겠지만 이거는 하, 같이 걸리는 거니까 이 분, 오 분, 사 분, 이 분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십 분이 걸리지 않죠. 그 다음에 첫 제품 생산 후부터 어, 한 시간마다 열 개의 제품이 생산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 분, 오 분, 칠 분이죠. 십일 분, 십삼 분이니까 열 개의 제품이 생산될 리가 없죠. 그럼 육 분 걸린다는 얘기잖아. 틀렸고, B 공정이 일 분 더 지연되어도 전체 공정은 시간의 변화가 없다. 그쵸? 왜냐면 얘가 삼 분 걸리잖아. 얘는 오 분 걸리고. 그럼 얘가 오 분 걸릴 동안 일 분 지연이 된다고 하더라도 오 분까지는 안 되니까 지연이 되진 않습니다. 그지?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거야? 사 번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몇 번을 볼 거냐? 이십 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십 번을 보시면 다음은 신발 제작에 소요되는 재고 현황이라고 돼 있죠. 이를 참고했을 때 제작할 수 있는 신발의 최대 수량이라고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완성제품 한 개당 소요 비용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라고 되어 있는데, 완성제품의 최대 수량을 보니까 A를 한번 봅시다. A. A 같은 경우는 신발 한 개당 소요량이 세 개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단가는 백 원이라고 돼 있고요. 재고 수량이 이백십 개네요. 그럼 얘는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칠십 개까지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신발 한 개당 소요량이 얘는 몇 개냐? B는 네 개입니다. 그 다음에 단가는 얼마야? 삼십 원이고요. 그 다음에 얼마야? 재고 수량은 이백 개니까 얘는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다는 얘기냐? 오십 개까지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에는 제품의 한 개당 소요량이 지금 얼마라고 돼 있어요? 열여덟 개라고 돼 있지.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단가가 얼마? 십 원이라고 돼 있는데 그 다음에 재고 수량이 이천이라고 돼 있네요. 그죠? 그럼 얘는 얼마가 돼요? 이백 개까지 만들 수 있겠네요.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신발 나는 소요량이. 어, 그 다음에, 아, 이백 개가 아니네요. 음, 이백 개가 아니죠? 지금 십팔을 이천으로 나눠야죠. 요거는 계산하지 말고 그냥 냅둘게요. 그 다음에 D. 어, 얘는 신발 한 개당 소요량이 몇 개? 한 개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단가는 얼마야? 이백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재고 수량은 백사십 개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얘는 몇 개까지 만들 수 있어? 백사십 개를 만들 수 있죠. 근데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 그러냐면 완성품의 최대 수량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제일 작은 걸 따라가야 되죠. 제일 작은 게 누구야? 얘죠, 얘. 그러니까 오십 개가 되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완성품 한 개당 소요 비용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이거 전부 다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다 더하면 되죠. 이해가죠? 어떻게 더하는 거냐? 얘는 단가가 백 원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백 원에 세 개 들어가는 거니까 얼마가 들어가? 얘는 삼백 원이 되겠지. 얘 같은 경우에는 몇 개가 들어가? 단가가 얼마야? 삼십 원인데 네 개가 들어가. 그럼 백이십 원이죠. 그 다음에 얘는 단가가 십 원인데 열여덟 개가 들어가. 그럼 얘는 백팔십 원이고 얘는 이백 원인데 한 개밖에 안 들어가지. 그럼 얘는 얼마가 돼? 이백 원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해가세요? 그래서 얼마가 나와? 팔백 원이 나와요. 팔백 원. 됐죠? 어, 단가니까 개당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계산을 다 곱해 주셔야 됩니다. 그거는 기억을 하고 계시고요. 이십 번이 되는 겁니다. 됐지? 자, 그 다음 문항 볼게요. 그 다음 문항이 지금 몇 번이냐면 이십이 번을 볼 겁니다. 이십이 번. 이십이 번을 볼게요. 음, 이십이 번을 봤더니 땡땡전자는 이천십칠 년 뭐 어쩌고저쩌고 막 돼 있어요. 그럼 얘도 역시나 뭘 봐? 이런 거 볼 필요 없고 바로 그냥 문제를 볼 겁니다. 자, 문제를 봤더니 A가 견적서를 보고 하자 상사는 이런 지시를 내렸대요. 예약 인원을 백오십 명으로 축소를 해라. 그럼 여기 전이 되는 거고 얘는 후가 되겠죠. 그죠? 전이 되고 후가 됩니다. 여기서는 예약 인원이 몇 명으로 축소하래요? 지금 백오십 명으로 축소를 하라고 돼 있어요. 그럼, 그럼 백오십 명보다 많았겠네. 자, 그 다음 와인 수량으로 삼십 병으로 줄이도록 하자. 와인도 삼십 병으로 줄이도록 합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 단 항목별 견적 금액을 초과하지 않으면 식사와 한, 와인 등급은 한 단계 높이기로 하죠. 식사와 와인의 와인 등급이 높아진다. 한 단계. 어떤 전제 조건 하에? 예산을 넘지 않았을 때. 자, 그 천이백만 원 넘은 상태이기 때문에 꽃장식 등급 조정. 자, 꽃장식의 등급을 변경 후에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야? 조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고, 남은 예산이 있다면 크기, 그림 추가죠. 그림 추가. 그림은 추가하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걸 봤을 때 달라지지 않는 항목이 지금 뭐가 되겠습니까? 라고 되어 있는데 달라지지 않는 항목을 한번 볼게요. 일단은 뷔페를 봅시다. 원래는 지금 인원이 삼백 명이었어요. 변경 전에는 지금 얼마란 얘기야? 삼백 명. 그 다음에 와인은 얼마였던 뜻인지 한번 볼까요? 와인은 오십 병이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식사랑 와인 등급. 등급은 몇 등급이었냐? C등급. 그러면 식사는 C등급이고요. 얘는 C. 그 다음에 와인 같은 경우에는 몇 등급이냐? B등급이었네요. 자, 꽃장식 등급은 뭐였냐? 대였네요. 대. 그 다음에 그림은 대였네. 그림은 소였네요. 소. 그럼 얘는 등급을 낮추자고 했으니까 얘는 그럼 소로 가야겠죠. 됐죠? 자, 그러면 얘는 예약 인원이 지금 몇 개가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지금 보기에서 봤더니 예약 인원, 뷔페 등급, 예약 인원은 당연히 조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뷔페 등급을 한번 볼까요? 원래는 단가가 삼만 원이 삼백 명이 있었으니까 구백만 원이 되는 거야. 원래는 삼만 원이 삼백 명이었으니까 구백만이 돼요. 근데 이걸 내가 조정을 하게 되면 얼마로? 백오십 명으로 조정을 하게 되면 절반으로 줄죠. 그럼 사백오십만 원이 되거든? 그러면 등급을 조정해서 삼만 육천 원으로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삼만 육천 원으로 하고 여기에다 얼마를 곱해도 백오십 명을 곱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렇게. 그럼 얘는 삼만 육천에다 백오십을 곱한 거잖아. 그럼 삼만 육천에다가 십오를 곱한다라고 쳐봐요. 이렇게. 그죠? 그럼 얘는 얼마가 나오게 돼? 얘는 삼만 육천에서 곱하기 십오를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그럼 얘는 얼마가 나오게 되냐면 오백사십만이 나오죠. 그러면 그, 그 전에 비해서 금액을 초과해요? 안 해요? 초과 안 하죠. 그럼 등급을 옮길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 뷔페 등급도 어떻게 돼요? 올라가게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와인도 지금 보시면 와인이 원래 삼백이십오만 원이었는데 이걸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게 되면 구만 원이 되죠. 구만 원. <clears throat> 그죠? 얘가 원래 얼마였다고? 육만 오천이야. 육만 오천이었는데 삼백 명을 계산을 해가지고 얼마가 나왔었어? 아, 그죠? 삼백 명을 계산을 해서 수량을 지금 오십 개라고 주문했죠. 오십 개. 오십 개를 주문해서 삼백이십오만 원이 나왔었는데 얘를 그럼 등급을 계산을 하면 삼백이십오만이니까 빨간색으로 봤을 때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구만 원이 돼요.
그 다음에 와인 병수는 삼십 병으로 하자면 그럼 이백칠십만 원이 되는 거야. 그럼 어때요? 예산 안에 있죠. 그럼 등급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와인 등급도 조정을 할 수 있고, 식음료 결정가, 그죠? 그 다음에 장식비용 견적가. 장식비용 한번 볼까요? 삼백이십만 원인데 얼마로 낮춰졌어요? 삼백이십만 원이 얼마로 바뀌었다? 백칠십만 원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현수막은 삼십만 원이 원래 있었고. 자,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현수막 비용은 견적서와 달라지지 않죠. 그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날아가고. 얘는 어디에서도 볼 수 알 수 있어요. 보셔도. 이 처음에 조건을 줬을 때 현수막에 대한 얘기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현수막 비용이 아마 조정이 되지 않는 경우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뭐 할 수 있어? 유추는 해볼 수 있어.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봅시다. 위의 문제에서 지시사항을, 모, 지시사항을 모두 반영했을 때 그림의 총수량은 몇 개가 되나요? 라고 돼 있어요. 그럼 그림의 총수량을 생각을 해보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냐? <clears throat> 어, 이걸 더해보죠. 요거 더하면 얼마가 나와요? 팔백십만이 나와요. 요거까지 더하게 되면 얼마가 나오게 되냐? 구백팔십만 원이 나오네요. 그러면 예산이 지금 얼마가 되는 거냐? 얼마를 넘지 않는다 그랬냐? 천이백만 원 넘지 말라 그랬거든요. 천이백만. 근데 그 구백팔십만이면 거의 얼마예요? 거의 천만이나 마찬가지죠. 아, 천만이란다. 어, 천만이나 마찬가지죠. 이백만이란 말이야. 그럼 이백만에서 이십만 더하는 거니까 이백이십만 정도 나오겠죠. 뭐 이 정도가 된다는 얘기인데, 일단은, 일단 봐요. 근데 그림이 하나에 얼마가 되는 거야? 육만 원이 된단 말이야. 그죠? 육만 원. 육만 원이 되는데, 이 육만 원을 이백이십만 원 같은 경우로 나눠버리게 되면 육, 삼, 십팔이 되겠죠. 그럼 얘는 사십이 되겠지. 이런 형태가 되는 거거든? 그죠? 이런 형태가 된단 말이야. 그치? 근데 여기서 생각을 해볼게요. 뭘 생각을 할 거냐면, 음, 뭘 생각을 할 거냐면, 여기서는요, 뭘 지금 추가로 반영을 해야 되느냐. 현수막이 있죠. 현수막. 현수막이 지금 얼마였어요? 삼십만 원이었지. 그죠? 현수막이 삼십만 원이었으니까 아까 이제 여기서, 어, 천이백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더하게 되면 천십만이 돼요. 그럼 남는 건 뭐가 남아? 구백구십만이 남아요. 그쵸? 그럼 요거를 이제 얼마로 나눠서 생각을 해봐. 육만이라고 해봐. 육 일은 육이죠? 어. 뺐죠? 뺐으니까 이렇게 들어가야지. 그죠? 이렇게 되면 어, 여기 구십구가 아니죠. 구십구가 아니고 여기 뭐가 들어가? 백구십이 들어가겠죠. 그지? 육, 삼, 팔이 되고요. 육, 일은 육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그럼 문제에서는 어, 요구하는 그 뭐냐? 그림의 총 수량은 몇 개가 되는 겁니까? 서른한 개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서른한 개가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거 이십사 번도 볼게요. 이십사 번.
자, 이십사 번을 보면요. 얘도 문제를 먼저 볼 건데, 그 본부 직원 다섯 명을 포함을 해서 본부 직원 다섯 명, 원래 몇 명 있는지 또 알아야 돼. 얘가 전이 있고 후가 있는데 일단은 참석 인원을 보죠. 참석 인원을 보니까 지금 몇 명이었었냐면, 음, 참석 인원이 어, 몇 명이라고 돼 있나요? <clears throat> 음, 지금 수량을 봤더니 지금 뭐 콩나물국밥 사십 개, 뭐 석갈비는 뭐 오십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 위에 보시면 석식하고 조식이, 석식이 오십이 명, 조식이 얼마라고 돼 있어요? 사십 명이라고 돼 있죠. 그죠? 사십 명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몇 명이 추가가 되는 거야? 그 다섯 명이 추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걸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봅시다. 음, 뭘 볼 거냐면, 뭘 볼 거냐면, 원래는 지금 석식에 오십이 명이었죠. 저녁에 오십이 명. 여기서 추가가 되면 오십칠 명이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현재 견적 가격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럼 얼마까지 가능하다고? 여기까지 가능해집니다. 그죠? 이렇게 돼 있을 때. 어, 다음 중 적절하지 않은 계획은 뭐냐? 이 인식을 모두 육 인실로 한다라고 돼 있는데, 인원을 지금 보니까, 음, 일 번에 <clears throat> 이 인실이죠. 이 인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육만 원, 지금 육 인실이잖아. 육 인실이 지금 다섯 명을 포함을 해서 일, 모든 일정에 참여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숙박 인원이, 숙박. 숙박 인원이 사십 명에서 사십오 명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어, 어떻게 되는 거야? 현재 견적 가격에서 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는 범위라고 했으니까 십 퍼센트면 대략 얼마가 되는 겁니까? 지금 백이십만 원에, 그 다음에 천백십삼만 육천 원에, 뭐 이십일만 합쳐서 이백오십사만 육천 원이잖아요. 십 퍼센트면 대략 얼마야? 이십오만 원 정도 되겠죠. 그죠? 근데 이 인실을 모두 육 인실로 변경을 하자고 했으니까 이 인실이 지금 수량이 육만 원이잖아요. 그럼 마흔다섯 명이면 <clears throat> 몇 개를 더 예약을 해야 돼? 세 개를 더 예약을 해야 되죠. 그러면 백이십만 원에서 플러스 얼마가 돼? 십팔만 원이 된다는 얘기야. 근데 이걸 내가 육 인실로 바뀌어버리게 되면 육 인실이니까 방을 몇 개를 예약할 수가 있어요? 마흔다섯 명만 채우면 되죠. 그럼 여덟 개만 예약을 하면 돼요. 그럼 십이만 원 곱하기 얼마가 돼? 팔이 되겠지. 그럼 구십육만이 나와요. 그죠? 그럼 기존에 비해서 어떻게 돼? 견적이 내려갔죠. 그러니까 얘는 아니야. 그 다음에 세미나실을 이용하지 않는다. 이건 뭐, 어, 당연한 거겠죠. 예산이 오히려 줄어들 거 아니야, 이용하지 않으면. 그 다음에 삼 번. 석식 메뉴를 목삼겹으로 대신한다라고 하는데 석식 한번 볼까요? 석식의 지금 메뉴가 지금 뭐냐면, 석식에 <clears throat> 어, 식사류에 지금 봤더니 육회 비빔밥과 콩나물밥 있고 목삼겹하고 석갈비가 있는데 목삼겹으로 대시를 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얘는 처음에는 만 팔천 곱하기 얼마였냐? 오십이였는데 지금 목삼겹으로 대체를 하게 되면 만 원이죠. 얼마가 되겠어? 오십칠이 되겠지. 맞아요? 그럼 십팔 곱하기 오십이 같은 경우에는 봐봐. 오십이가 열 개 있으니까 오백이십. 오십이가 여덟 개 있으니까 얼마가 되는 거예요? 십육에다가 사십, 사백십육. 그럼 대략 얼마가 나와? 구백삼십육이 나와. 그래서 거기 밑에 뭐라고 돼 있어? 구십삼만 육천 원이라고 돼 있잖아. 근데 얘는 얼마가 돼요? 오십칠만 원이 돼요. 그럼 비용이 어떻게 돼? 줄어들지. 그럼 얘도 맞아. 사 번. 이 인실을 모두 십이 인실로 결, 결, 변경한다. 육 인실로 변경, 변경을 했을 때도 돈이 남았잖아. 얘도 남는 거야. 다섯 번째 볼까요? 조식 메뉴를 육회 비빔밥으로 변경한다라고 하는데 육회 비빔밥 가격이 어때요? 구천 원입니다. 훨씬 어때요? 비싸지죠? 그럼 구천 원 곱하기 사십오가 된다니. 만 원 곱하기 사십오는 얼마예요? 사십오만 원이죠. 그 중에서 천 원씩 빠졌으니까 사만 오천 원을 빼면 되죠. 그럼 사십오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을 빼면 얼마가 추가가 돼요? 약 사십만 원 정도가 추가가 되는데 그럼 십 퍼센트를 어떻게 돼? 오버하게 되지. 그래서 몇 번이 답이 돼? 오 번이 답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 위 문제에서 도출된 네 가지 대안 중 일, 이, 삼, 사 번이겠죠? 일, 이, 삼, 사 번. 요거. 그치? 네 가지 대안 중에서 최대 비용이 산출된 경우를 선택을 했을 때, 어, 기존 예산에서 추가되는 비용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라는 내용입니다. 그죠? 기존 예산에서 추가되는 비용. 그러면 최대가 될 때를 선택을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일 번 한번 볼까요? 일 번? 일 번을 보시면, 자, 일 번을 지금 보시면, 원래는 이백오십사만 육천 원이었죠? 이백오십사만 육천 원이었는데, 그 중에서, 그러면 숙박 비용이 얼마가 되는 거야? 일 번은 구십육만이 되는 거야. 그 다음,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변경을 하지 않아요. 다른 거는 변경을 하지 않으니까 인원수만 좀 바뀝니다. 인원수만 바뀌면 지금 콩나물국밥이 오, 사십 명인데 몇 명으로 늘어? 사십오로 늘죠. 다섯 명이 더 늘었으니까. 그럼 이만 오천 원이 더 늘어요. 그럼 이십이만 오천 원이야. 어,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육류. 육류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어때요? 다섯 명이 더 늘죠. 그러면은 만 팔천 원에서 오를 곱하면 구만 원이지. 그러면은 구만 원이니까 거기다 구만 원을 더 더해봐요. 구십삼만 육천 원에서 구만 원을 더 더하면 얼마가 돼요? 구만 원을 더한 거니까 백이육천 원이 되겠죠. 백이 점 육만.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대여료 사십일만 원이었나요? 아, 세미나실. 세미나실이 지금 이십만 원이었죠? 이십만 원. 그 다음에 탁구장이 한 개가 만 원이었고, 그럼 이십일만 원이 됐었네요. 이해 가시죠? 그렇게 되는 부분. 어, 그래서 구십육만 원에다가 그 다음에 어, 나와 있는 부분을 최대 비용이 산출을 된 경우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요거는 정리를 어떻게 하시면 돼요? 요걸 다 전부 다 더하면 돼요.
이해 가죠? 어, 이렇게 더하시면 됩니다. 그럼 구십육만에서 백십삼만 육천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이십만 원까지 계산을 해보게 되면 음, 요거를 어떻게 계산할까요? 음, 얘네들이 더하면 되죠, 그냥. 그 다음에 세미나실 이십만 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또 탁구장 만 원, 일만 원. 이런 내용들이 있겠네요. 그죠? 이런 내용들. 자, 네 가지 대안 중 최대 비용이 산출된 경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번 같은 경우에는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같은 경우에는 어, 요거는 계산하게 되면 요거는 계산하게 되면 백이십만 오, 여기 이십이만 오천이죠? 그죠? 그럼 백이십오만 천 원이네요. 백이십일 점 오만. 자, 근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뭘 바꾸는 거였어요? 두 번째는 음, 세미나실을 이용하지 않는 거였죠. 세미나실을 이용하지 않는 거였으니까 요것만 생각해보면 됩니다. 그럼 얘는 얼마가 나오게 되냐면 이백육십이만 천 원이 나오고요. 어, 이 번 같은 경우에도 계산하게 되면 이백육십사만 천 원이 나와요. 삼 번도 역시나 삼 번은 뭘 비용을 변화를 시키는 거냐? 석식 메뉴를 목삼겹으로 대신을 하는 거죠. 그럼 목삼겹으로 대신하는 거니까 얘도 백삼십팔만에서 그 다음에 얼마라고 돼요? 여기는 칠십구만 오천이 돼요. 그 다음에 역시나 그 다음은 사십일만이 되는 거죠. 이걸 정리를 하면 얘는 얼마가 나오게 되냐면 이백오십팔만 오천 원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마가 나오게 되냐? 네 번째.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십만 원이 되고요. 이렇게 구십만 원. 그 다음에 어, 뭐가 나오게 되냐면 백사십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사십일만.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요. 근데 이것도 계산을 하게 되면 얼마가 나오게 되냐면 이백오십육 점 일이 됩니다. 어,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추가되는 경우, 가장 많이 추가되는 경우는 이제 오 번은 필요 없고요. 그죠? 오 번은 필요 없고 가장 많이 추가되는 경우는 언제나 이백육십사만이죠. 이백육십사만. 그러면 원래 비용이 얼마였는데 이백오십육만이었어. 아, 이백오십사만 육천이었어. 그쵸? 근데 가장 많은 비용이 될 때가 지금 얼마가 된다는 얘기냐면 이십육만 사천 원이란 말이야. 이백육십만. 이런 식으로. 됐죠? 그럼 얼마가 나오게 돼? 구만 오천 원이 나오게 돼요. 구만 오천 원. 됐죠? 어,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은 됩니다. 그 기존 예산에서 추가되는 비용은 이렇게 본다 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이해 가시죠?
됐죠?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뭘 볼 거냐면 이십육 번에 나와 있는 부분을 볼 겁니다. 이십육 번에는요. 지금 여기서는 인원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돼 있는데 지금 봐봐요. 이십칠 번을 보시면 십일월 중에는 각 조별 이 일에 걸친 직무수행 교육이 진행될 예정이다. 십일월 근무표를 반영해서 교육 스케줄을 작성했을 때 각 조별 교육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돼 있는데 휴무일을 보는 거예요. 휴무일. 알겠어요? 어, 지금 며칠 동안 근, 저 교육을 시작을 한다고 했냐면 이 일에 걸친 직무수행 교육이 진행된다고 돼 있어요. 그럼 이 일에 걸치어야 된다는 거는 거, 거야 되는 거니까 이틀 동안 쉬는 경우를 찾아야 돼. 이해가죠? 이틀 동안 쉬는 경우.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어디가 이제 볼 거냐면 D팀, 뭐 D 같은 경우에는 오에서 육 이틀 쉬죠. 그 다음에 또 십이에서 십삼, 그 다음에 뭐 이십오에서 이십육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럼 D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야 돼? 이십오에서 이십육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없애주는 건 이틀 연속으로 쉬지 못하는 날짜를 없애준단 말이에요. 그럼 에이티 같은 경우에는 언제 이틀 연속으로 쉬느냐? A팀을 보면은 칠, 팔이죠? 그 다음에 이십하고 이십일도 되나요? 이십하고 이십일도 되네요. 그 다음에 이십칠하고 이십팔은 되나요? 이것도 되네요. 그 다음에 이제 B팀으로 가는 거지. 이하고 삼이죠? 되죠? 십오, 십육 되네요. 얘도. 그죠? 그 다음에 이십구하고 삼십 되나요? 이십구하고 삼십은 안 되죠. 그럼 오 번 버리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거야. 그죠? 그러면 C팀 같은 경우에는 십에서부터 십일 일 되죠. B팀은 이십오에서부터 이십육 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돼요? 사 번이 돼요. 그래서 각 조별 교육일로 적절한 부분은 몇 번이 된다? 사 번이 됩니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이해가죠? 어, 자, 여기까지 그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모의고사 지금 나와 있는 이 부분의 해설을 했었는데요. 지금 제가 여기서분들이 쭉 풀어드리는 이 부분들 중에서 기억하라고 하, 조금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알아야 된다. 이 부분은 너네가 어, 기억을 하고 적용을 시켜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그 다음에 문제를 볼 때도 역시나 어떻게 하는 거야? 먼저 문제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조건들을 파악을 하는 이런 형태들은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그냥 읽으면 시간이 절대로 어, 여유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연습을 꼭 충분히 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요. 어, 해설 강의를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